최근 MBN 뉴스 파이터의 특별 보도에서 가수 이찬원이 언급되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는 문화평론가, 변호사 및 방송인들이 이찬원의 성과와 그의 영향력에 대해 열띤 토론을 펼쳤습니다. 20분간의 보도에서 이찬원의 뛰어난 가창력과 노력에 대한 칭찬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이찬원은 미스터 트롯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대한민국 트로트 음악의 최고 스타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그의 앨범 발매와 공연은 항상 수많은 팬들을 끌어모으며 그의 인기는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특별 보도에서 문학평론가들은 이찬원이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미치는 영향을 열정적으로 논의했습니다. 그들은 이찬원의 재능과 노력이 음악 장르의 새로운 문을 열었으며 여러 세대의 팬들의 관심을 끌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찬원의 성공은 단순히 그의 가창력만으로 설명할 수 없는 다각적인 요소들이 결합된 결과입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의 뛰어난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진솔한 소통과 감동적인 이야기들로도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찬원의 음악에는 그의 진심이 담겨 있으며 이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합니다. 팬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위로와 희망을 얻으며 그의 노래가 그들의 일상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러나 토론 중 하나의 쟁점이 부각되었습니다. 바로 이찬원이 연기 분야로 진출할 의향이 있는지 여부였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그가 자신을 도전하며 새로운 경력을 쌓을 것이라고 믿고 있으며 그의 다재다능한 재능이 새로운 기회와 성과를 가져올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그러나 변호사 백성문은 다른 견해를 제시했습니다. 백성문 변호사는 이찬원이 음악에 대한 애정 때문에 연기 제의를 거절하고 음악 경력에 집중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이찬원이 음악 분야에 집중함으로써 더욱 발전하고 성공할 수 있다고 확신하며 그것이 그의 주된 열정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찬원이 어떤 결정을 내리든 그의 팬들은 여전히 그를 응원할 것입니다. 이찬원의 음악적 여정은 험난한 길이었지만 그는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으로 그 길을 헤쳐나갔습니다. 그의 트로트 음악 분야에서의 엄청난 성공은 그의 재능과 끊임없는 노력을 입증했습니다. 이찬원의 충성스러운 팬들은 그를 지지하며 그의 모든 도전을 함께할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팬들과 깊은 유대를 형성하며 그 유대는 시간이 지날